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6월 프로모션 할인 재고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벤츠 여러 군데 딜러사 중한 군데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른 딜러사 재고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 다른 영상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분기 마감을 맞이한 수입차들이 공식 프로모션 외에 추가적인 할인까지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연식이 바뀌는 차종들 할인이 좋고 무이자 혜택이나 보증 연장 프로모션도 역시나 좋습니다. 추가 할인 금액 같은 경우는 재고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동되기 때문에 자세한 건 유선상으로 상담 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말하는 할인은 어차피 해당 재고가 판매되고 나면 의미가 없어지니 유의하시고요. 그럼 현재 상황에서 가장 현명하게 할인 받고 구매 가능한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벤츠 프로모션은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100만 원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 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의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광고업체는 광고주인 중개업체가 유리하게끔 안내를 하게 될 것이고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가장 많이 마진이 남는 딜러사로 판매를 도하게될 겁니다. 고객에게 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본인들에게 남는 마진이 B 딜러사가 더 많이 남으면 할인이나 재고 견적 같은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B 딜러사로 일부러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